할렐루야. 네, 365일 나라사랑 특별 새벽 예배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옆 사람과 인사하실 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정말 잘 오셨습니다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저희 먼저 사도신경 고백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고린도전서 2장 6절에서 10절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6절에서 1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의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와. <laughs> 생각의 3대 통로입니다. 통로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인간이 이 땅에서 사고를 하는데 그 생각에는 몇 가지요? 세 가지의 통로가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첫 번째는 헬레니즘, 두 번째는 헤브라이즘 사고, 그리고 마지막 성령의 통로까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께서는 헬라식 사고, 이 헬레니즘식 사고와 헤브라이즘식 사고와 어떤 것이 좀 강한 편이십니까? 여러분께서는 어떤 것이 좀 나는 이성적인 사고가 강한 것 같아. 좀 어떠신지? 헬라식 사고, 히브리식 사고, 헤브라이즘식 사고. 감성이 강하십니까? 어느 쪽이십니까? 마음으로 느낌으로 뭔가를 합니까? 아니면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합리성으로 이치에 맞게 뭔가를 합니까? 서론, 본론, 결론 딱딱딱 떨어지는 그런 분석적인 사고. 이성적인 사고를 가지는 사람들 특징, 이해를 해야만 뭔가를 믿게 됩니다. 그리고 이치에 맞아야지, 합리적으로, 과학적으로. 그리고 그 극치의 학문은 무엇이냐? 학문은 무엇이냐? 바로 철학이라고 합니다. 학문의 꽃이라고 합니다. 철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 철학적으로 쭉쭉쭉 타고 나가다 보면은 이거는 정신병, 정신질환으로 온다는 것입니다. 그 심한 경우는 이 죽음을 인간은 가장 두려워하는데 그 죽음을 스스로 선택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는 무서운 사고라는 것입니다. 허무주의, 자살. 그래서 말을 잘하고 토론하기 좋아하고 주장하기 좋아하고 너의 견해는 어때? 이러면서 아무리 생각해도, 야 생각해봐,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사람이요, 어느 순간에 말수가 점점 적어지고 방구석으로 계속 들어가기 시작한다? 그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주의 깊게 그 사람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결국에 허무주의, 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 지경에까지 이를 수 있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헬레니즘, 우리가 이성을 강조하는 결국 인간은 망한다라고 노인과 바다를 지었던 헤밍웨이조차도, 니체 역시도 자살을 했고요. 여러분, 이와 같이 이 헬레니즘 사고의 끝은 정신질환, 자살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정신질환자들에 대한 연구를 제가 혼자 스스로 했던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정확합니다. 아주 정확합니다. 머리가요 조금 모자라고 인생 사는데 낙관적인 사람은요 자살 생각 안 합니다. 근데 우리 인구 10만 명 다음에 43명이 오늘도 자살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국인들 이 빨리빨리 돌아가는 머리로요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 계속 합니다. 그 뿌리가 바로 이 헬라식 사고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있나, 감성적인 감성, 현상, 결과, 표적, 목적 달성.
이런 헤브라임식 사고는요, 목적이 정확합니다. 이거는 간증으로 풀게요. 저는 이제 고등학생 때, 제가 원래는 중학생 때요, 성적이요 50점? 그러면 딱 절반이에요. 근데 50점인데 중학교 때 50점 맞았는데 이 반 친구가 50명이 있다 그러면은 한 40등? 40등이요. 거의 하위권이에요. 하위권. 제가 중학생 때 학교의 성적이 하위권이었어요. 근데 고등학교를 딱 올라가자마자 제가 선생님이 어느 날 오셔가지고, 야, 우리 중학교 친구들아, 중학생들 딱 앉혀놓고 선생님께서 뭐라 하시냐면, 야, 요즘 고등학교 들어가는데 이게 지원하는 수가 많아서 너희들이 고등학교를 못 들어갈 수가 있다. 이렇게 뻥을 치신 거예요. <laughs> 동기를 부여해 주려고 뻥을 치신 거예요. 근데 중학생 애들이 순수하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를 성적이 안 좋으면 못 들어간다고? 그 말을 <laughs> 그대로 믿은 거예요. 제가 그대로 믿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야, 고등학교를 졸업을 못하면은, 고등학교를 아니 들어가지조차 못하면은 이 인생은, 이거는 잘못된 인생이 아닌가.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그 중3 기말고사부터 제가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표적, 결과, 목적, 현상, 목적이 생겨버린 거예요. 아, 고등학교는 들어가야겠다. 제가 공부를 했는데요, 몇 점이 오른지 아십니까 여러분? 처음 공부를 했거든요. 제가 무려 23점이 오르는 거예요. 23점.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저가 놀랐어요. 그래서 반 친구들, 밖에 친구들, 학급 친구들 중3이면 다 친하거든요. 누구한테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적이 23점이나 올랐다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충격 먹어서 제가 <laughs> 벙어리가 돼버렸어요. 근데 그게 고등학교 올라갔는데 한 번 공부에 재미를 들리니까 다음 목적은 나는 이제 대학교나 혹은 자격증을 따서 취업하는 건데, 한 번 재미가 들려버리니까 제가 거기서 완전 그냥 다 따버려. 그냥 자격증 다 따버려. 그리고 공부 그냥 휩쓸어 버려. <laughs> 그래서 고3 기말고사에 전교 1등을 하나님이 찍게 해주시고, 헤브라임식 사고는 그거예요. 목적, 결과, 성취주의, 표적, 현상. 성공력이 강합니다. 성공력이 강해요.
근데 이 끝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점점 점점 해봐도 내 힘으로 안 되네. 야, 정복, 정복. 이 높은 산들을 정복해 나가면서 더 이상 내 힘으로 안 되는 한계 지점을 만날 때 무슨 힘을 의지하는가? 바로 영적 존재를 찾습니다. 종교 생활을 하는데 종교 생활을 하다 하다가 그래도 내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 어디까지 갑니까? 이단에까지 기웃기웃 거립니다. 그래서 이런 신천지에 보면요, 대부분이 거의 다 저기 교회 안에서도요 10% 내외로 열정적으로 사역하는 사역자들이 청년 회장, 뭐 여전도 회장, 목사, 전도사 이런 급으로다가 다 신천지 안에 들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